네, 안녕하세요. 길성윤 선생님입니다. 6과의 2부, 분사 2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she was very, 이거 다 여러분들 풀고 왔죠? She was very worried가 되겠죠. 그죠? worry는 걱정을 시키다, 감정 유발 동사, 그녀가 걱정을 느끼는 거니까. 엄마가 아프셔서 걱정을 느끼는 거니까. 다음 take a look, 얘가 동사, 동사 원형이죠. 동사 못 나오죠. 그죠? 그러면은 이 park가 덮여 있는 거죠. 나무와 꽃들로 덮여 있는 거니까 covered. 그 다음 3번 주어는 서비스, 동사가 was. 주어 동사부터 항상. disappoint는 실망시키다. 근데 이 서비스가 실망을 준 거죠. 그러니까 ing. <clears throat> 요거는 with A, B 분사구문. 그죠? A가 B 하면서 with A, B. 근데 fold는 접다라는 뜻이에요. 접다. fold upon 아시죠? 예, 접다. 근데 그의 팔이 접은 게 아니라 접힌 거죠. 그죠? 접힌 거니까 얘가 되겠죠. 나는 마주쳤다. 뭐에 의해서? 개인데 무슨 개죠? bark는 짖다라는 뜻인데 짖어진 개입니까? 짖는 개입니까? 이건 당연히 짖는 개가 되겠죠. 자, 6번 분사구문. 여기 주어 안 써 있어요. 여기부터 봐야 돼요. 주어 안 써 있으면 뒤에랑 주어가 같다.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주어예요. 이렇게 써놓을게요. 우리가 호주의 기후에 대해서 아는 거죠. 우리가 알려진 게 아니고 우리가 아는 거죠. 그렇죠? 예, 그래서 아는 거니까 분사구문 능동. Completely 이런 건 아무 의미 없어요. 여기만 봐야 돼요. 역시 분사 구문이죠. 앞에 주어가 없죠. 이거 주어 아니죠. 분사니까. 예, 이런 거 파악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럼 주어가 the church네요. 교회네요. 그리고 destroy는 파괴하다라는 뜻이니까 교회가 파괴된 거니까 destroyed 이렇게. 8번. 자, 주어를 써야 되느냐 안 써야 되느냐인데 뒤에 있는 주어는 나예요. 근데 앞에 내용이 되게 덥대요. 더운 거는 비인칭 주어죠. 예, 그러니까 써줘야죠. 주어가 다르니까. 정답은 it being. 9번 보죠. Or breaking glasses. 얘가 얘를 꾸며주는데 유리가 깨는 유리입니까? 깨진 유리입니까? 깨진 유리가 되겠죠. Broken이 돼야죠. She was annoyed. Annoyed 역시 감정 유발 동사. 짜증나게 하다란 뜻이에요. 근데 그녀가 짜증을 느껴야지 맞죠. 짜증을 느낀 거니까 annoyed가 되겠죠. 오케이. There is a lot of junk. A lot of junk. Junk는 쓰레기죠. 쓰레기가 많다. 근데 float라는 단어는 떠다니다 라는 뜻이에요. 근데 그 우주에서 저쪽에서 우주 저쪽에서 떠다니는 쓰레기 있죠. 그렇죠? 예, 떠다니는 거니까 floating이 돼야 되겠죠.
Walking the road. 이거 분사구문이죠. 이 주어부터 보죠. 주어가 뭐예요? 그가 걷는 거 능동 맞나요? 맞네요. Though lived. 이거는 접속사를 쓴 거죠. 예, 접속사를 보통 생략하지만 이거 없다 쳐도 돼요. 중요한 건 여기 주어부터 봐야 돼. 주어. 주어가 없잖아요. 지금. 주어가 생략돼 있잖아요. 생략돼 있다는 것은 주어가 얘랑 같다. 계속 내가 이거 얘기하고 있어요. 예. 내가 부모님과 함께 살아진다? 말이 안 되죠. 내가 사는 거니까. 이거는 수동이 아니라 능동이 돼야죠. 자, 그 다음 여기가 분사구문이에요. 분사구문이 이렇게 앞에만 있는 게 아니라 뒤에도 있다고 했습니다. 분명히. 예, 그럼 마찬가지로 여기도 주어가 생략돼 있으니까 주어부터 봐야 돼요. 주어가 뭐죠? 인간이죠. 인간. 인간은 땅을 매우 나쁘게 사용해왔고 그래서 지구의 생태계를 threaten은 위협하다. 인간이 지구의 생태계를 위협하는 거 맞나요? 맞네요. 이렇게. 그는 썼다 하루 종일을 찾는데 뭘 찾는데? Inspired story? Inspire는 영감을 주다. 아, 친절하게 써있네요. 그럼 이야기가 영감을 주는 겁니까? 영감을 받는 겁니까? 이야기가 영감을 주는 거죠. 예, 그러면 inspiring이 돼야죠. 됐나요? 됐죠? 두 번, 이번, 두 번? 2번 가보죠. <laughs> 두 번째 가보죠. 네. 호텔을 꾸며줘야 되네요. 그쵸? 근데 interest는 흥미를 주다. 호텔이 흥미를 주는 거면 interesting, 받는 거면 interested. 뭡니까? 호텔이 흥미를 주는 거죠. interesting이 돼야 되겠죠. Every room, 모든 방은요 가지고 있습니다. 두 개의 컴퓨터, gaming chair, 그 다음에 라이트. 그러면 완벽한 무드를 이 방이 만들어 주는 거죠. 근데 동사는 여기 동사 나와요, 못 나와요? 그거부터. 동사 안 되죠. 동사는 여기 이미 있죠. 그죠? 동사 여기 이미 있으니까 동사 못 나와요. 그럼 분사 나와야 되는데 이 방이 완벽한 분위기를 만드는 거니까 creating이 되어줘야죠. 아시겠죠? Japanese mothers, 일본의 어머니들은 please가 뭐라고요? 기쁘게 하다. 근데 어머니께서 기쁘게 한 게 아니라 여기 보면은 아이들을 위해서 점심 도시락을 준비하는 기회를 갖는 것에 대해서 기쁨을 느끼시겠네요. 어머니 이런 존재입니다, 여러분. 기쁨을 느끼는 거니까. 점심은 포함하고 있다. 혼합. 뭐의 혼합이죠? 밥과 국수, fish, meat. 그리고 채소. 무슨 채소죠? 요리하는 채소인가요? 요리된 채소인가요? 요리된 채소겠죠. 그러니까 얘는 cooked가 되는 거죠.
자, 얘는 분사구문 문제예요. 주어가 생략되어 있죠. 오케이? 주어가 얘란 얘기예요. 잡초. 모든 곳에서 잡초가 자라는 거죠. 예, 그러니까 growing이 돼야 되겠죠. Growing anywhere, everywhere. Weed called hairy panic is a big problem in the town. 다음 여기도 또 with네요. 그쵸? 예, 그러면은 일단 이 gather이라는 단어가 모이다라는 뜻이에요. 모이다. 그러면은 이 잡초들이 큰 bundle로, bundle은 이제 묶음으로 자기 스스로 on its own, 자기 스스로 모이는 거죠. 예, 모이면서 이렇게 되는 거니까 gathering 이렇게 되는 거죠. 분사 구문. 오케이, 알아두시고 다음 flooded. Flood라고 하는 것은 물에 잠기게 하다라는 뜻이에요. 홍수를 일으키다, 잠기게 하다. 여기도 지금 분사 구문인데 주어가 생략돼 있죠. 그럼 주어는 뭐죠? 아테네 마을이에요. 아테네 마을이 물에 잠긴 거니까 맞아요. 그다음에 이건 lay의 과거, lie의 과거 lay죠. 그렇죠? 놓여 있다. 우리 배웠습니다, 이거. 예, 폐허가 된 채 놓여 있다. 부서진 것들의 조각들이 가득 채웠다. fill은 가득 채웠다 동사예요. 그래서 동사. 도로를 거리를 가득 채웠다. 그리고 도로를 사용할 수 없게 만들었다죠. 예, 이것들이 이 아테네의 마을에 있는 부러진 부서진 이 부러진 아니 뭐라 해야 돼? 이 부서진 것들의 조각들이 거리를 가득 채운 거고 동사고요. 얘는 동사예요, 아니에요? 이거 동사 자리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죠. 그쵸? 왜냐하면 동사가 이미 있는데 동사가 또 나오려면 접속사가 있어야 되는데 접속사가 없으니까. 그쵸? 그럼 여기 분사 구문이 돼야 되는데 분사 구문이 되려면 도로를 사용할 수 없게 만드는 거니까 이거는 making이 돼야죠. 오케이. 게다가 20명의 사람들은, 여기가 동사죠. 그쵸? 내 친한 친구를 포함하여, 포함하여니까 이렇게 including은 무엇을 포함하여라는 전치사로 알아두세요. 알겠죠? 20번 donkey 주어 동사 어디 있죠? 여기가 동사네요. 그죠? 그럼 얘 동사 안 되니까 얘를 꾸며줘야 돼. 그러면 강을 건너는 donkey가 되니까 건너는 거는 crossing이 돼야 되겠다. 당나귀예요, donkey는. 예.
얘가 잠깐 읽어볼까요? 엄청 heavy load of salt는 되게 많은 무거운 짐, 소금을 싣고 강을 건너던 donkey는 물에 빠졌다. 그의 커다란 이 소금이 빠르게 용해되었다. 이거 용해되었다. 그래서 그는 기뻤죠. 이 자신의 짐이 가벼워진 걸 알고선 기뻤죠. 그렇죠? 기쁨을 느끼는 거잖아요. Please는 무슨 뜻이라고요? 기쁘게 하다. 얘가 기쁨을 느낀 거니까 pleased가 돼야 되겠죠. 오케이. 그래서 다음에 그는 강에 왔을 때 생각하면서 이게 이 분사구문이죠. 생각하면서 그가 다시 한번 light는 가볍게 하다, 자신의 그 짐을 가볍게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면서 그는 또 바다에 빠졌어요. 일부러. 근데 이번에는 스펀지였으니까 망했네요. <laughs> 망했죠. 예. 그래서 이거 좀 심한데 그 너무 물을 많이 흡수해서 그는 설 수가 없었고 익사했대요. 예, 이게 좀 너무 많이 갔는데 죽었는데. 예. 아무튼 요거는 다음에 이게 접속사예요. 다음에 그가 또 강에 갔을 때 여기가 주어예요. 여기가 주절. 그는 떨어졌다. 이거예요. 넘어졌다. 여기는 뭐예요? 그럼 분사 구문이죠. 생각하면서 여기 주어가 he 같은 거니까 생략된 거니까, 그쵸? 그가 생각한 거니까 ing. 아시겠죠? 예, 엄청 좀 어렵습니다, 여러분. 잘 생각해 보셔야 돼요. 자, 1번부터 가보죠. 진단 받은 남자니까 맞아요. 진단을 받은 거니까. Diagnose는 진단하다. 근데 남자가 심각한 질병을 진단 받은 거니까 맞고요. 그가 죽을 것이라는 걸 알고 얘가 여기 주어 생략돼 있죠. 그죠? 얘가 아는 거니까 맞고요. 그 다음에 hoping to die in battle, he fought bravely in the front line, exposing himself. 이 전쟁에서 죽을 거를 희망하면서 그는 싸웠다. 용감하게 앞선에서. 그 다음에 문장 끝났죠. 이 동사 자리 안 되죠. 동사가 안 되니까 expose는 여러분 노출시키다예요. 알아죠? 노출시키다 expose는. 그러니까 자기 자신을 노출시키면서니까 맞죠. The impressing army general. General은 여러분 장군이에요. 장군. 이 장군인데 impressing 장군을 꾸며주죠. 이 사람이 impress 하면은 인상을 주다, 감명을 주다는 뜻인데 이 장군이 인상을 준 게 아니라 받은 거죠. 그죠? 예, 받은 거니까 impressed가 돼야 되겠죠. 오케이.
그 다음에 그는 시켰다. soldier가 이건 사역동사예요. 앞에서 배웠죠. have A, B. 근데 이 군인이 치료를 받는 거니까 수동이 맞죠. 그죠? 이거 앞에서 배웠습니다, 여러분. 모르고 있으면 안 돼요. 정답은 4번. 2번 가보죠. 이사도라 덩캔은 최고의 유명한 셀러브리티 중에 하나였다. 20세기에. 그리고 오늘날에도 현대 춤의 엄마로 알려져 있다. 알려져 있는 거니까 맞네요. 그렇죠? 일단 태어난 분사 구문. 이사도라가 태어난 거니까 맞죠? 이거 born은 항상 bear, bore, born. bear이 낳다, 아이를 낳다, 낳았다, 낳아진. 근데 태어난 것은 항상 낳다의 수동태니까 이 born이 맞죠. 3번 틀린 느낌 나는데, 냄새가 좀 나는데. 그녀는 이동했다. 유럽으로 1899년에. 그리고 거기서 살았다. 나머지 삶에서. 문장 끝났죠. 여기 동사 나왔어요? 있어요? 못 나와요? 동사 안 되죠. 동사 안 된다는 얘기는 여기가 분사 구문 자리라는 거죠. 이게 분사 구문 자리. 그러면 이 여자가 엄청난 명성을 얻은 거죠. 얻어진 게 아니고. 그죠? 그래서 여기는 earning이 돼야 되겠죠. 됐죠? 네. 그녀가 inspire 된 거니까 맞고요. 떠다니는 구름이니까 맞고요. 다음. Exhausted라는 단어는요. 지치게 하다. tired랑 tire가 똑같은 뜻이에요. 지치게 하다. 그녀는 긴장감을 느꼈고 지쳤다가 돼야 되겠죠. 얘가 지치게 한 게 아니라 지쳐야겠죠. 그러니까 exhausted. 요거는 refuse 때문에 이거는 이제 분사구문은 아니고요. The idea of refusing to do, refuse는 to 부정사 앞에서 공부했습니다. 자, 그러나 forcing herself to put into practice. 자, 여기 주어, 이게 분사구문이 여기가 주어 동사인 주절이 나왔고요. 여기는 접속사가 없으니까 분사 구문이죠. 그렇죠? 그럼 여기 주어가 생략되어 있는데 주어가 얘죠. 오케이? 얘가 자기 자신을 실행하도록 강요를 한 거죠. 자기가 자기 자신에게 강요를 한 거니까 이거는 forcing이 맞네요. 알겠죠? 정답은 2번이네요. 오케이. 예, 넘어가고 서술형으로 가볼게 할게요. 구석에 앉아있는 저 예쁜 소녀는 누구니? 누구니? 저 예쁜 소녀. That pretty 앉아있는 뭐죠? Sitting이 되겠죠. In the corner 이렇게.
한국에서 생산되는 거의 모든 가스는, 이게 주어죠. 그럼 almost all the gas. 한국에서 생산되는이니까 produced in Korea. 오케이. 내가 취직될 거라고 기대하지 않았어. 일자리를 제의받았을 때 정말 놀랐어. 이게 뭐죠? 일자리를 제의받았을 때 정말 놀랐어. 내가 놀람을 느끼는 거니까 I was really amazed가 돼야죠. 내가 놀람을 느낀 거니까. 그죠? 예. 자고 있는 아이를 자신의 곁에 둔 채로, 이거 뭐였죠? 뭐뭐 한 채. with A B I A가 B 한 채. 그녀는 나무 밑에 앉았다. With 다음에 자고 있는 자신의 아이. Her sleeping baby가 되겠네요. 그렇죠? Sleeping baby. 곁에 둔 채. Beside her가 되겠네요. 그녀, 여기는 이제 with 명사 ing 구문이긴 한데 여기 being이 생략돼 있어요. 이것도. 그녀의 자고 있는 아이를 그녀의 옆에 둔 채. 이렇게 being beside her 이렇게 되는 거죠. 오케이, 이건 생략할 수 있고요. 써있지도 않고요. 그다음 모든 것이 안전하다고 생각하면서가 되는 거죠. 모든 것이 안전하다고 생각하면서. 생각하면서니까 분사 구문 thinking 이렇게 돼야 되겠죠. 오케이. That everything was safe 이렇게 돼야죠. 우유와 설탕이 함께 제공되면 milk와 and sugar가 served. 그럼 with를 쓸 데가 없는데. 그러면은 이렇게 가야 되나요? With milk and sugar served. 이것도 괜찮겠네요. 네, 이것도 되고. 이렇게. 아니면은 served with milk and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니까 우유와 설탕이 함께 제공된다면, 이게 원래 문장은요. If 이게 조금 잘못됐어요. If milk and sugar are served 이거거든요. 그러니까 요건데 이렇게 쓰면은 if 지우고 milk랑 sugar는 써주고 얘를 being을 바꿔서 milk and sugar being served가 돼야 되는데 그러면 with를 못 쓰죠. 그래서 이렇게 쓸 수 있어요. with a ing 구문으로 milk and sugar being served 이렇게. 내가 볼 때 이게 정답일 것 같고요. 아니면은 이것도 될 거는 같은데 이게 더 맞는 것 같아요. 네. 근데 이제 이게 답지를 보면은 답지가 여기 있잖아요. 그렇죠? 보면은 served with 이렇게 써 있잖아요. 그렇죠? served with milk and sugar인데 이건 오히려 조금 이상해요. 예, 오히려 왜냐하면은 이게 답이라고 해놨는데 저도 써놓긴 했지만 그러면 여기 주어가 생략됐다는 건데 아, 주어가 오트밀이다. 예, 밀크와 sugar가 오트밀이 우유와 설탕과 함께 제공된다면 아, 그러면은 되네요. 예. 그것도 그럼 이것도 답이 될 수 있겠네요. 이것도 괜찮고요. 예. 되고 자, 그다음 그녀가 걷고 있을 때 분사구를 만들라고 했으니까 어떻게 하면 되죠? 이거는 그냥 walking 하면 되죠. 지우고 지우고 ing 아니면 이거 쓰던지 둘 다 돼요. 오케이. As it was uprooted by the storm. 이게 it이 같은 건가요? 같은 거죠. 그죠? 예, 그러니까 지울 수 있죠. as 지우고 it 지우고 being uprooted가 되는 거죠. 이렇게 being 생략할 수 있고요. Because he didn't know. 자, 이거는 여기랑 여기랑 같은 거니까 지우고 지우고 분사구문. 근데 부정문이니까 not knowing 이렇게 돼야죠. Since the concert was cancelled. 여기는 콘서트가 주어인데 얘는 audience가 주어네요. 다르네요. 그죠? 여기 생략 못해요. 얘는 지우고 그러면은 the concert 쓰고 being cancelled가 되겠네요. 보통 생략시킬 수도 있는데 보통 이제 주어가 다를 때 생략을 안 시키는 경우도 많아요. 네, 어쨌든 뭐 알아두시고. 네, 여기까지 봤는데 어렵죠? 분사 부분이 되게 어려워요, 여러분. 천천히 공부해 보셔야 돼요. 예, 그냥 강의 들었다고 그냥 끝내지 마시고 예, 해설지도 좀 보고 읽어가면서 예, 공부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여기까지 일단은 준동사 챕터 6 수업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